메디사피엔스가 정체성이라고 하는 부분으로 할 때는 보통 희귀질환이란 신생아를 주로 얘기를 합니다. 희귀질환을 screening 하는 걸라고 얘기하면은 신생아 쪽으로 이렇게 테마를 좀 잡았을 때 암종이나 아니면 infectious disease, 감염병 쪽도 지금 넓혀 나가는 걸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희귀질환이라고 하면 대부분이 이제 유전질환을 뜻합니다. 태어나면서부터 생긴 거기 때문에 저희들은 이제 조치 혹은 케어라는 표현을 쓰지요. 인공지능과 생물정보학 쪽이 저희들이 만드는 솔루션의 거의 80% 이상이라고 보면 됩니다. 사실은 이 메디CBI, 예를 들어서 뭐 10시간에 한 명의 진단을 내릴 수 있다면 이런 거를 10시간에 10명, 20명 내릴 수 있게 빨리 도와주는 거라고 해서 환자나 혹은 그 담당 의사들과 소통하는 것에 쓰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interpretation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그 메디CBI가 인공지능과 bioinformatics가 복합적으로 들어가 있는 솔루션이 되는 겁니다. 산업부에서 혁신 제품으로 등록이 되면서 조달청에서 직접 계약을 할 수 있는 회사가 됐고요. 코트라에서 한 세계 일류 상품으로 선정도 되었고 지금은 선진국뿐만 아니라 개발도상국 쪽에도 넓힐 수 있도록 좋은 기회가 지금 마련이 됐습니다. 지금 하는 일들이 사실 세계 최초가 많습니다. 도전 정신이 있고 사명의식 같은 게 있는 사람이 훨씬 더 우리 회사에 들어왔을 때 적응하거나 하루하루를 manage하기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신생아의 병의 진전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빨리 진전이 돼요. 처음에 혈액형 검사하는 것처럼 우리 한 방울의 피로 우리가 유전질환이 있는지 없는지 빨리 조치를 취할 수 있도록 하는 사명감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임하고 있습니다. 그럼 평소에 생각하던 이상이나 목표에 그리 틀리지 않을 겁니다. 많이 지원해 주십시오.